주세요. 나도 줘. 세 명.
세 마리네, 세 마리.
내가 먹어야지.
소리까지. 이렇게 두부랑 킨더는 너무 잘 놀아요. 안녕, 킨더. 잘 자. 잘 자. 안녕. 안녕. 소리도 안녕. 저기 보면 킨더가 일광욕하고 있어요. 일광욕 중이야? 무는 잠자다 깼어요. 킨더 보잉. 소리가 낮잠을 잤는데 애기들이 너무 반가워하네요.
앉아. 찌 생일인데?
여기 여기 말이고 여기 구찌인데,
오빠 비켜.
구찌 생일, 구찌 생일 축하해.
이제 앉아서 아, 말이 귀여워. 이거 먹자.
생일 축하해, 구찌야.
구찌 코타. 이거 먹을까? 이제 앉아, 앉아, 앉아. 손, 손, 손. 자, 엎드려. 자, 엎드려. 빵.
<laughs>
엎지롱. 얘들
바로 가요, 소리한테.
일로 안아줄까?
소리가 부르면 바로 가고 제가 부르면 바로 안 와요.
응, 안아줄게.
두부 꼬리 흔드는 속도 봐봐. 낮잠 자는 애기들. 소리 애기, 두부 애기, 킨더 애기. 잘 자. 귀엽죠? 여기 보면 쌀, 쌀도 나와요, 쌀.
음,
<laughs>
좀.
잘 자. 킨더. 근데 이건 뭐야? 어, 안 돼.
안 돼.
산책 가자, 산책.
킨더는 옷을 입으면 이렇게 얼어요. 나가기 전까지. 킨더야, 두부, 두부도 나갈까? 나갈까? 애기들이 산책 갔다 온 다음에 이렇게 저희는 드라이룸에 넣어놔요. 두부 안녕. 애기다 애기. 그치?
응? 이게 뭐야?
이건 노즐 워크 하는 거예요.
귀엽다.
노즐 워크.
On a scandal.
너무 눈이 많이 와서 그 앞이 뿌예요. 두 번째 대폭설. 엄청 많이 오죠. 누나 어딨어? 킨더야, 은솔이 어딨어? 은솔이 어딨어? 은솔이 어딨어? 은솔이 어딨어? 은솔아! 은솔아 어딨어? 은솔이 어딨어? 은솔이 어딨어? 은솔이 어딨어? 은솔이 어딨어? 와. 앞에 왔는데 못 찾았는데. <laughs>
바보야, 너는.
짜자잔!
짜자잔. 그게 뭐지?
이거는 비셸이라는 겁니다. 비셸.
내가 갖고 싶어 했던 거잖아.
어, 이게 때마침 저희가 필요했는데 저희가 이걸 협찬받았어요. 비셸.
예.
이게 미국에서는, 아, 우리나라에서는 엘지가 되게 유명한 브랜드면 가전가구로, 이거는 미국에서 랭킹 일 위.
네. 뜯어주세요.
예.
이거 내가 며칠 전에 홈쇼핑으로 진짜 갖고 싶다고 오빠한테 얘기한 거였는데.
강아지 키우는 집에 엄청 좋아요.
킨더, 킨더, <laughs> 킨더, <laughs> 킨더. 너희를 위한 거야, 아가.
여기에다가 물을 넣어주는 거예요.
응.
그러면 여기가 투명색이라서 얼마나 찼는지 보여요.
킨더 궁금해? 어, 그러네.
버튼을 누르고 삼십 초 뒤부터는 계속 스팀이 나오면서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스팀 살균이 된대.
어.
근데 앞에 또 빨, 빨아들이거든?
응. 아, 청소기도 같이 되는 거야?
어, 이건 투인원.
어, 신기하다.
빨아들이고 그 다음 바로 스팀으로 바로 닦아내는 거지.
어, 신기해.
그러면 이제 애기들 오줌 냄새는 걱정 끝이다.
어, 애기들. 너무 좋다. 되는 거 맞지? <laughs> 어, 냄새 좋아. 오.
이렇게 오줌판 밑에다가 스팀으로 하면 여기 안에 있는 그 오줌 찌든 애들이 다 사라져요.
어, 여기도 해줘요.
와, 진짜 좋아. 냄새를 확 빼줄 수 있네요. 그게 좋다.
냄새 진짜 좋다, 근데.
음, 냄새 진짜 좋다.
향수 뿌린 것 같아, 방 전체에.
제가 써봤는데 확실히 이거 맨날 빨고 나서 이걸로 칙칙이 뿌려가면서 다 했거든요. 좀 무거운 거 빼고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얼마나 더러워져 있었냐면,
진짜 더럽네.
그러면 우리 애기들에게로 그러면 가보시죠. 어? 킨더두부 좋아? 여기는 저희 집 앞이에요. 킨더 일로와!
킨더 안녕. 안 돼! 언니가
은솔이 어딨어? <laughs>
어떻게 알았죠? 어떻게 알았죠?